안녕하세요. 영필라테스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더워지는 만큼 옷차림도 많이 얇아지는데 얇아진 옷차림, 옷차림에 우리 힙이 더 돋보일 수 있게 오늘 hipuup이 되는 운동, 그리고 다리 안쪽을 강하게 조여주는 운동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힙 스퀴즈라는 운동이에요. 자, 먼저 자리에 엎드려서 들어가실 거예요. 엎드린 상태에서 두 발을 넓게 벌려주시고요. 여기에서 무릎을 접어서 뒤꿈치끼리 만나볼 거예요. 발끝은 V자로 열어주실 거예요. 자, 내 다리가 다이아몬드 모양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후 양손을 포개어서 이마 손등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자, 완전히 엎드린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단단하게 채워넣고 호흡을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그대로 발로 천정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 올리셨을 때 복부에 힘이 풀리면 허리가 꺾여서 굉장히 아프게 돼요. 계속해서 배꼽을 등 쪽으로 밀어 넣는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천천히 내려왔다가 다시 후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자, 가능한 만큼 높이 끌어올리시면서 힙 가운데 부분, 아랫부분, 그리고 다리 안쪽까지 단단하게 조여보실게요. 마시고 돌아오고 한 번 더 후. 자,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돌아옵니다. 자, 한 번 더 다섯. 자, 천천히 돌아왔다가 여섯, 복부 힘 풀지 않습니다. 마시고 돌아올게요. 일곱. 천천히 돌아와서 마지막 여덟, 후. 천천히 내려놓고 다리 내려놓고 이완 들어가실게요. 지금 하신 이 운동은 힙업에도 도움이 되지만 펑퍼짐하게 퍼진 힙을 안으로 모아서 강하게 잡아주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동작 들어가실 때 복부에 힘을 풀고 있으면 허리가 꺾여서 굉장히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복부에 힘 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덟 개가 한 세트, 총 다섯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영필라테스였습니다.